안녕하세요. 오늘은 달달 최고의 간식 과일 탕후루입니다. 요즘 인기 과일 탕후루로 거봉탕후루, 과일믹스 종합탕후루, 제주통귤탕후루, 애플포도탕후루, 블랙사파이어 탕후루까지 와그작 씹히는 설탕 코팅 식감 속 달달 새콤한 과즙이 팡팡 입안 가득 채워주는 이 맛이 과일 탕후루의 매력입니다. 오늘 후식으로 과일 탕후루는 어떠세요? 저는 개인적으로 제주통귤 탕후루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 맛있어요. 오늘 달달 기분 좋은 간식 과일 탕후루 먹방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 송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 제주 통귤 탕후루부터 먹어볼게요. 맛있어요.
과즙이 대박 많아요. 맛있다. 제주통귤 탕후루 꼭 드셔보세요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역시 탕후루는 최고의 간식. 빼먹을 수 없는 레몬. 맛있다. 탄산수 마시고. 와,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굴.